안녕하세요. 핑퐁클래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작성했던 2022년 계획 중에서 기본기, 라켓 잡는 법에 대해 제가 배운 내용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라켓 잡는 법의 핵심은 느슨하게 잡고 임팩트 순간 움켜쥔다입니다. 최근에 레슨을 받으면서 라켓 잡는 방법을 수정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라켓을 꽉 잡고 쳐서 그런지 파워가 약하고 결정구가 없었습니다. 라켓 잡는 법을 개선하면서 코치님과 동호인분들께 임팩트가 생겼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라켓 잡는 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엄지와 검지 마디의 뼈 부분으로 잡는다. 중지는 걸어준다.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은 보조 역할을 한다. 그리고 이 사진은 기존의 라켓을 꽉 잡고 칠 때의 모습입니다. 검지손가락이 튀어나온 게 보입니다. 라켓과 팔의 각도가 수직에 가까운 모습을 보입니다. 개선된 모습입니다. 검지손가락이 라켓 안으로 들어갔고 라켓과 팔의 각도가 수평에 가까워졌습니다. 백핸드 쪽 그립도 동일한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라켓을 느슨하게 잡았다가 공이 맞는 순간 임팩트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기, 라켓 잡는 법. 엄지와 검지 마디의 뼈 부분으로 라켓을 잡는다. 중지로 걸어주고 네 다섯 번째 손가락은 보조 역할을 한다. 느슨하게 잡고 임팩트 순간 움켜쥔다. 라켓 돌려잡는 연습을 한다.
오늘은 기본기 라켓 잡는 법에 대해 스터디를 해보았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질탁하세요.